첫 번째는요, 바울 신념에서 믿음으로입니다. 2차 선교를 아까 마치고 돌아가는 중에 에베소를 들릅니다. 19절 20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에 머물게 하고, 여기서 그들이 누구냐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여기 있으라고 하고요. 자기는 이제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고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런데 에베소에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데요, 반응이 굉장히 긍정적이었어요. 20절 보세요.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바울한테 뭐라 그러는 겁니까? 더 있으면서 우리에게 복음을 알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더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요, 선뜻, 아, 좋습니다. 저도 정말 오고 싶었고 내가 원래 예전부터 계획했습니다. 꼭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안 해요. 반드시 오겠다고 말하지 않고 어떻게 얘기하냐면 허락하지 아니하고 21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여러분 잘 보세요. 이게 조금 생각해 볼 점인 게, 에베소가 어떤 곳이냐면은 바울이 원래 선교를 하기를 원했던 아시아의 지역입니다. 아시아의 수도라고 말할 수 있는 대표적인 중심 도시예요. 그토록 가기 원했던 사역지예요. 그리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데리고 여기 있으라고 말하면서 여기에 남아달라고 부탁한 거는 뭐냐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평신도 사역자를 통해서 에베소를 교회를 세우고 에베소의 선교적인 노력을 하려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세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반응도 좋아요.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확답을 주지 않으면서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제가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뭔가 의식을 하는 거죠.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예전에 아시아 선교를 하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기도하고 애를 썼는데 성령이 허락하지 않으심에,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심에 하나님이 막으셨거든요. 아니야, 멈춰. 그러면서 어디로 이끄셨죠? 유럽 선교로 이끄셨어요.
유럽 선교로. 그러면서 바울이 아, 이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자기의 마음도 있고 생각도 있는데 내려놓고 하나님께 계획을 맡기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열어주시면 그러면 제가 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꼭 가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 안 했어요. 예전에 바울은 신념의 사람이었어요. 신념. 불굴의 의지를 보여주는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믿음의 사람이 됐습니다. 믿음의 사람. 여러분 잘 보세요. 바울이 2차 선교 준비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 막으셨어요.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가려고 해도 막으시고 가려고 해도 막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2차 선교를 마무리할 때는 제가 볼 때는 혹시나 그렇게 가고 싶었는데 혹시나 하고 에베소에 들렀는데 너무나도 이번엔 자연스럽게 길이 열리는 거예요. 사람들의 반응도 좋고. 그런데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인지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3차 선교가 에베소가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때 야, 하나님이 여시는구나. 그리고 그때 또 굉장히 열심히 에베소에서 이제 또 보이겠지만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도시를 개혁하는 그런 놀라운 일을 행합니다. 그때는 no였어요. 그때는 no. 그런데 지금은 yes입니다. 그때는 틀렸어요. 근데 지금은 맞아요. 하나님의 때가 그렇습니다. 그럼 믿음이 좋다라는 건 뭡니까? 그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아니 내가 막 확고해서 막 이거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사람 믿음 좋은 사람. 그거 어떻게 보면 자기 신념이 강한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 좋은 사람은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때 언제 될지 모르죠. 여러분 잘 보세요. 에베소를 아니라고 말한 게 아니에요. 지금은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데 지금 안 되면 아, 나는 이건 아닌가 보다. 그랬더니 이쪽을 갔는데 다시 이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막 그래요. 아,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 하나님의 뜻은. 왜 모르겠어요? 지금은 아니니까 안 하고 이제 가라 그러면 가면 되는 건데 다 나한테 기준이 되니까 그런 거예요. 믿음은 유연함과 관련이 깊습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에 맞춰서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움직이겠다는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노력하세요. 애쓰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막으시면 멈추시고 지금이야 라고 말씀하시면 그것에 최선을 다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정말 이 사역을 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NO 하시면 기다리고, 아, 이제는 정말 모르겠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이 사역을 하라고 말하면 하나님 앞에 아, 그때는 아니라고 해놓고서 왜 이랬다 저랬다 하시냐, 이게 아니라 알겠습니다 하는 게 믿음이라고요. 내가 누군가를 신뢰한다라는 게 그런 거야. 나 이거 아니면 절대 아니다. 그게 아니라 그 사람, 그 존재를 믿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구원하고 누군가를 변화를 기다리면서 하나님, 우리 가정, 남편, 아내, 자녀, 부모님. 근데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시면 나는 내 인생에는 아닌가 보다. 그게 아니라 어느 날 하나님의 때를 열어주시면 아, 그때구나. 여러분 막 그래요. 하나님 너무 모르겠다는 거예요. 나한테 아니라 그게 언제가 되건 어느 때가 되건 막으시면 기다리는 거고 여시면 가는 거예요. 그 유연함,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여백, 그게 믿음입니다. 바울이 불굴의 신념의 사람에서 이제는 유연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님들 모두 믿음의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아볼로라는 인물인데요. 한 가지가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주요한 스토리를 끌고 가는 인물은 아니지만은 굉장히 중요한, 아주 중요한 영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아볼로예요. 아볼로에 대해서 사도행전 18장에서 마지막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24절 25절인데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알렉산드리아 출신인 아볼로라는 사람이 에베소에 갔는데요. 이 사람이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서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이 사람을 설명할 때 첫 번째 뭐라고 설명했냐면 알렉산드리아 출신이라 그랬어요. 근데 신약 성경에서 알렉산드리아 출신이라고 말한 사람이 아볼로가 유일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알렉산드리아 출신 이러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공부 엄청 많이 한 사람이에요.
완전 공부를 많이 한 사람, 가방끈이 긴 사람. 근데 그 가방끈도 질이 좋은 가방끈이 긴 사람, 이렇게. 그 당시에 알렉산더 대왕이 건설한 도시가 30개가 알렉산드리아라는 이름이 30개가 넘는데 여기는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인데요. 여기는 뭐가 특징이냐면 교육도시였어요. 그 당시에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장서를 보유한 도서관이 거기 있었고요. 그냥 아덴에 버금갈 만한 그런 지식도시였어요. 그러니까 알렉산드리아 출신이다 그러면 야, 공부 많이 했고 참 똑똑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언변이 좋았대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공부를 많이 한다고 다 딜리버리가 좋은 게 아니에요. 그 대학교 다닐 때 교수님 중에 교수님 막 엄청 유명한 교수님인데 수업 들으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그런 분들 허다하거든요. 아니 뭐 이분이 유명한 건 알겠는데 수업을 들으면 도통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너무 어려워 이게 말하는 게. 본인이 너무 많이 알고 있으면 본인은 다 이해되는데 이해를 못 시키잖아요. 근데 이 아볼로라는 사람이 얼마나 훌륭했냐면 아는 것도 많은데 그걸 전달하는 능력도 굉장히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언변이 좋았고요. 또 성경에 능통했다 그랬습니다. 성경을 아주 잘 알았습니다. 구약이 아주 율법적으로 쫙 이해가 되면 성경을 잘 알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똑똑하고 잘나고 실력 좋은 사람들이 게으른 사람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른들 맨날 그러잖아요. 우리 애는 머리는 좋은데 노력을 안 해서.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그게 문제인 거잖아요. 머리는 좋았는데 노력을 안 해서 문제인 거잖아요. 야, 그런데 아볼로 뭐래요? 열심도 있었다는 거예요. 이길 수가 없어. 이런 사람이면 엄청난 칭찬입니다. 자, 보세요. 공부도 많이 했는데요. 전달력도 좋아요. 성경도 많이 깊이 있게 알고 있고, 그런데 겸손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훌륭한 사역자예요. 그런데 이 정도면 엄청난 거예요. 이 사람이 얼마나 훌륭했냐면 나중에 고린도 교회에 바울 이어서 2대 담임 목사가 되는데요. 이 바울 아볼로가 얼마나 인기였냐면 나중에 파가 갈려요. 나는 바울파, 나는 게바, 베드로파, 나는 예수 그리스도 직통, 예수파, 그 다음에 나는 아볼로파, 이렇게 할 정도로 인기가 그렇게 많았어요. 베드로, 바울, 예수님과 비교될 정도로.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쭉 얘기한 다음에 마지막에 그런데 뭐가 부족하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성령의 체험을 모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거예요. 성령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세상에 지식이 있고 성경을 알고 가르치는 기술도 있고 열심도 있는데 문제점이 뭐냐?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약속의 성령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이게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점을 지적하는데 아볼로가 이걸 모르니까 그게 어떤 문제로 이어지냐면 더 심각한 문제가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 19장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1절부터 3절까지 우리 화면 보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에베소에 갔어요. 그리고 아볼로가 에베소에 있었다. 아볼로한테 성경을 배운 제자들을 만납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 공부한 제자들이 있으니까 물어봐요. 성령을 받았습니까? 그랬더니 성령이요? 하면 사람들이 뭐 성령이 이러면서 성령은 우리는 계심도 들어보지도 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세례를 받았습니까? 요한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자, 이게 문제입니다. 아볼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이 가시면서 약속하신 성령을 모르니까 그에게 가르침 받은 제자들도 성령을 모르는 제자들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성경이 뭘 얘기하냐면요, 성령을 알지 못하는 지도자, 그리고 성령을 알지 못하는 제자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바울은 어떻게 해요? 바울은 어떻게든 성도들에게 성령을 체험하도록 굉장히 애를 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이어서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무슨 일을 하셨는지 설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하냐면요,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그래놓고서요, 그 사람들에게 막 기도하면서 안수하면서 내가 만났던 그 성령의 힘을 체험하게 해주려고 그렇게 애를 씁니다. 안수하면서 기도해 주니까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합니다. 어떻게든 성령님을 만나게 해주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성경은 의도적으로 지금 이 질문을 얘기하고 답하면서 이 상황을 보여주고 그렇게 성령을 받게 기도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어요. 왜요? 너무나도 중요하니까요.
신약시대의 성령의 역사를 충만하게 경험하는 것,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 초대교회 사도행전의 교회 역사인데요. 교회의 역사에서 너무 중요하고 교회가 바르게 세워지고 선교적인 교회로 가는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목사님, 요즘에 그런 둥그름 잡는 얘기에서 젊은이들 다 떠나는 겁니다. 전도하려면은 조금 더 합리적이고 납득이 될 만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제가 물어볼게요. 성경이 얘기하는 진짜를 잘 얘기 안 해줘서 떠나는 겁니까? 저는요, 오히려 그걸 제대로 말해주지 않아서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냥 세상이 줄 수 있는 거를 주는 거죠. 여기 세상이도 줄 수 있는 거를 교회가 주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교회에 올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교회가 아니어도 어디서도 얻을 수 있는 정보를 교회가 주려고 하니까. 교회가 아니어도 어디서도 얻을 수 있는 것들을 교회가 주려고 하니까. 그러다가 목회자는 진짜 교회만 줄 수 있는 거, 진짜 우리만 줄 수 있는 거를 낯설어지고 어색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아니고서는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얘기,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거를 줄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기 때문에. 여러분, 성령의 체험 있습니까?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을 믿으세요? 창조주 하나님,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주님, 우리 인간의 삶은 여기가 끝이 아니라 그 이후의 삶이 있음을 믿는 거예요. 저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확실하게 그것들을 증거하고 설명하고 끊임없이 그것들을 경험하게 하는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도대체 우리가 납득하고 이해되는 수준이라면 그 하나님이 정말 신이 맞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생각을 뛰어넘는 이 자연의 법칙을 만드신 분이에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우리 성경은 아예 논리적으로 논리 반박 불가로 시작해요. 굉장히 놀라운 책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이 뭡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천지, 이 세상을 만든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작가고 이 세상의 작품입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작품 안에서 작가를 어떻게 찾아요? 그림 그리는 사람 있습니까? 미술 전공한 사람? 그럼 여러분이 미술을 그림을 그렸어요. 미술 그림에서 도대체 이 그림을 그린 작가가 어딨어? 작가가 없잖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어요. 이미 차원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이 작가고 이 세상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의 흔적은 찾을 수 있겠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우리 인간만 영원에 대한 그리움을 가질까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개는, 강아지는 오늘 먹을 거 있으면 오늘 먹을 걸 그냥 기쁘게 먹어요. 그런데 인간은 어떤 줄 아세요? 오늘 먹을 게 있는데 내일 먹을 게 없다 그러면 오늘 그게 목구멍으로 안 넘어가요. 근데 오늘 먹을 게 없어요. 근데 내일 로또에 당첨될 계획이야. 그럼 먹을 게 없어도 살아요. 근데 개는 오늘 먹을 거 없지만 3일 참으면 평생 먹을 거 줄게 그러면 막 하지 않아요. 왜 우리 인간만 없는 걸 가지고 있다고 믿냐? 저는 그걸 보면서 인간은 보이지 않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이 동물과는 다른 영적인 세계가 있다니까요. 성령님을 경험하고 체험하면 그 하나님이 실제로 믿어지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그런 얘기 말고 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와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얘기 말고 다른 얘기 뭘, 그럼 우리는 뭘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늘 기도합니다. 라이프처치 정말 음악, 시스템, 연주, 디자인, 프로그램 다 좋지만 그 안에 그 뜨거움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도행전을 이끌어가는 강력한 힘인 성령의 임재 능력을 체험하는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뜨거운 찬양, 성령의 임재, 좀 투박해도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거예요. 저는 믿습니다. 제가 믿음으로 손을 얹고 기도할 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날 줄로 저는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아볼로, 지식에서 지혜로. 아볼로는 그래도 정말 귀한 사역자였어요. 아볼로의 아주 탁월한 점이, 멋진 점이 등장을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뭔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캐치할 정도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 부부의 수준, 영적 수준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이걸 딱 캐치를 했어요. 아볼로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다가 아, 요게 약간 요거만 보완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서 아볼로를 부른 거예요. 그러면서 이 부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십자가와 부활, 성령을 가르쳐 줍니다. 근데 아볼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거를 받아들였어요. 근데 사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대단하죠. 부족하면, 제가 교회에서 있는데 뭔가 불만이 있고 부족하면 조용히 데려다가 아마 그랬겠죠. 아볼로 우리 사역자님 힘드시죠? 그러면서 이제 밥도 한번 사면서 맛있는 거 하면서 너무 좋은데 요 부분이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 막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직 한참 멀었어. 막 이렇게 얘기는 안 했을 거예요. 아니면 여러분 어떠세요? 많은 경우는 그래요. 아, 우리 목사님 다 좋은데 이거는 좀 아닌 거야 이러면서 여기저기 다 얘기하고 다녀. 근데 브리스길라 아굴라 어떻게 했어요? 불러서 애정이 있는 거예요. 지혜도 있고 모든 사람 앞에서 얘기한 것도 아니고 뒤에서 얘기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데려다가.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참 정말 멋진 분이. 저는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님들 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같은 그런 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요, 그거를 들었어요. 듣는 거 어렵잖아요. 내가 부족하다는데 그거 듣는 게 쉽겠습니까? 근데 아볼로 참 멋진 사역자. 귀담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어떻게 해요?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논증해서 이기는 거죠. 논증해서 이기는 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이길 수 없어요. 여러분, 안 믿는 사람한테 과학과 논리와 합리로 예수 그리스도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성경책 자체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로 기록되어져 있는데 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왔다는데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했는데 이것 빼고 어떻게 설명하겠어요? 여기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있는데 이거 빼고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윤리 도덕책도 아니고요. 저는 믿어요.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어느 날 찬양하다가 말씀 듣다가 하나님 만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들으니까 아볼로가 훨씬 더 힘있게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아볼로 참 훌륭한 사역자죠. 여러분, 지혜롭고 똑똑하다라는 말을 뭐라고 그러면 총명하다 그래요. 총명. 지혜롭다. 총명하다. 근데 요 한자의 총자가 무슨 총자인 줄 아세요? 한자 아시는 분? 귀가 밝을 총입니다. 귀 밝을 총, 밝을 명자예요. 귀가 어두운 사람이 아니라 밝은 사람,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었다. 사람들의 말을 귀담아 듣는 거죠. 그래서 보는 눈이 어두워지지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이 지혜의 대명사인데 솔로몬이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솔로몬 어떻게 기도했냐면 열왕기상 3장 9절에 보니까 누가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제가 귀가 어두워지지 않게 해주세요. 여러분, 왕이 되면은 안 듣습니다. 안 들어요. 말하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안 들어요. 그런데 아볼로 들었어요. 들을 귀가 있었습니다.
지식이 풍부했지만 그는 지혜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전 여러분이 지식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지혜가 넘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혜는 듣는 거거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보면 어떤 사람은 그래요. 누가 얘기하면 아, 그건 아니다. 듣지도 않고 일단 아, 아니라는 거예요. 듣고 받아들이고. 자신을 들으면, 귀가 열리면 나를 밝히 볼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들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님들 다 모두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다 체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